청와대가 오늘 대통령 비서실장 산하 9개 수석실과 청와대 국가안보실 등에서 일할 1급 비서관 37명에 대한 인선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청와대는 내일과 모레 각 부처 차관과 외청장 인사도 단행할 예정입니다. 취재기자와 함께 이번 인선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정치부 정경진 기자 나와 있습니다. 자, 정 기자. 오늘 청와대 비서관 인선이 이제 드디어 마무리가 됐군요. 이 비서관 인선 내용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짚어주시죠.
네. 박근혜 정부의 첫 청와대 진용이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청와대는 오늘 그동안 미정 상태였던 홍보기획비서관과 법무비서관 인선을 마무리하면서 비서관 37명을 확정했습니다.
네.
국가안보실 비서관 3명에 대한 인선은 정부조직법 개정안이 지연됨에 따라 발표가 유보됐습니다.
네.
홍보수석실 홍보기획비서관에는 언론인 출신의 최영두 국무총리실 공보실장이 발탁됐습니다.
네.
민정수석실 법무비서관에는 이해진 동아대 로스쿨 교수가 임명됐습니다.
네.
비서실장 직속 총무비서관에는 이재만 전 보좌관, 제1부속비서관의 정우성 전 비서관, 제2부속비서관의 안봉근 전 비서관이 각각 임명됐습니다.
네.
의전비서관에는 우경하 외교통상부 지역통상국장, 연설기록비서관의 조인근 대선캠프 메시지팀장이 인선됐습니다.
네.
또 정무수석실 산하 정무비서관의 김선동 전 국회의원, 행정자치비서관의 박동훈 행정안전부 지방행정국장, 국민소통비서관의 신동철 대선캠프 여론조사단장, 사회안전비서관의 강신명 경북경찰청장이 임명됐습니다.
네. 이 이해진 법무비서관은 그 인수위 때 깜짝 등용됐던 그런 인물이었죠. 이 법무비서관은 보통 이 법관 출신들이 들어갔는데 이번엔 그 교수 출신이 들어간 게 좀 이채롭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민정수석실과 공직기강비서관실에는 그 각각 검찰 출신들이 또 등용이 됐죠.
네, 맞습니다. 민정수석실에는 민정비서관의 이중희 인천지검 부장검사, 공직기강비서관의 수원지검 공안부장을 진행 조응천 변호사, 민원비서관의 임종훈 인수위 행정실장이 각각 임명됐습니다.
네. 네.
이어서 홍보수석실에는 대변인의 윤창중 인수위 대변인과 김행 위키트리 부회장, 국정홍보비서관에는 백기승 대선캠프 공보위원, 춘추관장의 최성하 대선캠프 직능총괄단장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이 민정수석실에 민정비서관으로 임명된 이중희 인천지검 부장검사 현직은 아니고, 그죠? 네. 부장검사직을 그만두고서 들어간 거죠.
맞습니다.
예.
다음에 이제 청와대 인사 특징과 인선 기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인 특징과 이 기준은 어떤 것이 적용이 됐습니까?
네, 이번 청와대 비서관 인선의 면면을 살펴보면 비서실장 직속과 정무, 민정, 홍보라인 쪽에서 친박계 인서가 대거 포진했습니다.
네.
특히 고시 출신이 14명으로 전체의 3분의 1에 달했습니다.
네.
경제, 교육, 고용, 외교 등 정책 분야의 경우 해당 부처 출신의 관료들이 많이 중용됐습니다.
네.
출신 대학은 서울대가 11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네.
윤창중 청와대 대변인은 비서관 인선 기준에 대해 제일 기준은 전문성이 됐으며 통합과 다양성의 정신을 살려 정부, 대학원, 연구소 등 다양한 기관으로부터 인재를 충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이 고시 출신이 많았던 건 이제 장관 조각 때도 마찬가지로 있었고, 성균관대 출신들이 또 많았다 이런 얘기도 좀 있었는데 이 비서관실은 좀 없는 것 같군요. 이 다음은 그 비서관 인선에 이어서 각 부처 차관 인선이 이제 곧 단행된다고 하는데 이 인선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전망을 하시는지 한번 살펴주시죠.
네. 관료의 꽃으로 불리는 차관 인사는 장관에 비해 전문성이 더욱 강조된다는 점에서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네.
내일 각 부처 차관 인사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네.
주요 경제부처를 중심으로 살펴보면 기획재정부 1차관으로는 강호인 조달청장과 육동한 국무총리실 국무차장, 최종구 국제경제관리관, 추경호 금융위 부위원장 등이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네.
재정부 2차관에는 이석준 예산실장과 김규옥 기획조정실장 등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네.
지식경제부 1차관 후보로는 정재훈 산업경제실장과 김재홍 성장독려실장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2차관 후보로는 한진현 무역투자실장과 강남훈 청와대 경제비서관, 지식경제비서관, 이관섭 에너지자원실장 등이 하마평에 올라 있습니다.
예. 어제죠. 이 청문회를 통과한 13명의 장관이 임명이 됐고요. 이 비서관 인선까지 이제 확정이 되면서 박근혜 정부의 진용 이제 전체적으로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부조직법이 아직 그 통과에 진통을 겪고 있는데 오늘은 좀 진전이 있었습니까?
오늘도 여전히 답보 상태에 머물렀는데요.
네.
여야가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놓고 협상을 지속하고 있지만 핵심 쟁점인 종합유선방송 정책 결정권을 미래창조과학부로 넘기는 문제를 놓고 여전히 절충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새누리당과 민주통합당은 오늘도 원내 수석 부대표가 만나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협상을 재개했지만 견해차를 좁히지 못했습니다.
네.
오늘 전날 귀국한 안철수 전 서울대 교수가 동작동 국립현충원 참배 후에 기자들과 만나서 우선 대승적으로 한쪽 안을 받아들이는 대신에 1년 후 우려가 현실화되면 재개정을 약속하는 조건부 협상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네.
이처럼 여론의 부담이 커지는 가운데 여야는 물밑 협상을 통해 최대한 접점을 만들겠다는 입장입니다. 따라서 조만간 해결책이 도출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예. 이 박근혜 정부 시작이 이제 다소 매끄럽지 못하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지요. 청와대 비서관 인선이 오늘 끝났는데 이번 인선을 계기로 해서 분위기가 바뀔지 한번 또 잘 지켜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 기자 오늘 잘 들었습니다.